간지러? 눈곱 떼야지. 아유, 눈곱 봐. 밥을 먹었나? 조금 먹었네. 어? 밥 먹어야지 왜 안 먹어? 큰일 났네 이거. 아빠 손으로 줘야지나 먹고. 응? 이거 봐. 손으로 주면 먹고 그냥 안 먹고. 외룡아, 밥 잘 먹어야지. 약을 섞어서 안 먹나? 응? 괜찮아? 아직도 기운이 좀 없어? 응? 밥 조금 더 먹어볼까? 외룡이? 일로와. 밥 조금 더 먹어보자. 아직 건사료 그냥 못 주고 불려서 소고기 캔이랑 약이랑 이렇게 섞어서 줬어요. 손에 주면은, 쥐어주면은 조금 먹고, 안 그러면 잘 안 먹어요. 이렇게 습관이 이렇게 들면 안 되는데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. 옳지. 또 안 먹어? 먹어. 그만? 물 먹을까? 물 먹어. 아빠 손 좀 씻고. 자, 물 먹어. 옳지. 아이, 잘 먹네. 또 한 번 더. 옳지. 아이, 잘했어. 물 먹어. 옳지.
전이 좀 있어봐. 응? 똥 싸는 거 봐. 아빠 들어갈게. 기다려. 들어가. 올라오지 마. 올라오면 안 돼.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방범 방충문 샘플인데, 이게 이렇게 잠겨 있다가 올리면 이렇게 열려요. 지금 이제 합판으로 막혀 있는데, 요게 이제 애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제 외룡이나 내룡이 따로 밥 먹고, 꼬맹이들 이제 간식 같은 거, 특식 같은 거 줄 때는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따로따로 분리해서 주려고, 자꾸 이제 뺏어 먹으려고 하다가 외룡이나 내룡이한테 물리니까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외룡이가 아직 아파서 절로 못 가. 응? 알았지? 여기서 지낼만 하냐? <laughs> 어떡해? 아빠가 물 갈아줘야겠네. 물이 흙 다 들어갔네. 응. 아유. 안 돼, 안 돼. 아빠 손, 외룡이 밥 줘갖고 아빠 손 핥으면 안 돼. 됐어. 잘 하고 있어. 며칠만 기다려, 며칠만. 외룡이가 다 나으면 같이 이제 또 놀 거야. 알았지? 응. 사료도 많이 먹었네. 조금 먹었구나, 여기는. 개미들 봐, 아우. 꼬맹이들 흘린 사료에 아우, 개미가 빠글빠글 붙었어요. <laughs> 집에 오니까 좋지?
야, 엄마랑 할머니랑 다 놀러 갔는데 아빠는 너 때문에 집 지키고 있다. 어? 응? 외룡이 또 아플까봐 집 지키고 있잖아. 그래도 좋네요. 그지? 외룡이가 아픈 관계로 외룡이가 아직 완치된 게 아니라 회복기라 아이들하고 섞이면 안 된대요. 안쓰럽지만 어쩔 수 없이 외룡이는 익숙한 공간이 좋을 것 같아서 지내던 데 있고 안 아프고 건강한 아이들이 조금 벌쓰고 있어요. 에? 자꾸 쫓아와. 얼굴이 안 찍히잖아. <laughs> 아빠 들어갈게 이제. 잘 쉬고 있어? 응, 쉬고 있어. 새로 장만한 이제 여주가 밖에서 잠자리도 잡고 벌도 잡고 파리도 잡고 이렇게 놀다가 실컷 뛰어다니면서 놀다가 외룡이하고 합사가 안 되기 때문에 집에서 너무 심심해서 이렇게 저렴하지만 실속 있는 캣타워를 장만했어요. 높이가 한 165 정도 되고 165 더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바닥 1단, 2단, 해먹, 여기도 해먹 해서 3단까지. 이 장난감은 엄청 잘 갖고 놀더라고요. 잠은 근데 여기서 안 자요. <laughs> 잠은 희한하게도 이 박스를 좋아해요. 여기서 자요. 여주! 아우 졸려. 개슴치리.